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이에요. 화요일 점심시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주고 있어요. 가을바람이 좀 센 지역도 있을 것 같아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저희 섬은 배가 오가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들었는데요. 여러분 지역은 어떠신가요? 가을바람이 불어주고 선선하니까 기분 너무 좋죠. 자, 이렇게 예쁘게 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큐비크루스트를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맨 처음 영상을 이 아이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오늘 화요일인데 점심시간 점심 맛있게 드셨죠? 자, 오늘도 여기 해다육에 왔어요. 해다육 사장님께서 아주 그냥 착한 가격으로 세트로 해서 준비해 주셨는데 사장님께서 다 키운 아이들이거든요. 자, 전부 키워가지고 제가 보니까 5개도 있고 6개도 있어요. 그런데 전부 5만원에 무료 배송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에 5만원이 넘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큰 사이즈로 해서 창을 사장님께서 많이 키운 아이들이고 밭에서 키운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하나씩 더 선물로 준 아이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많이 주냐고 했더니 그냥 다 여러분께 선물 차원에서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 자, 제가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다 그러면 얼른 빨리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세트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큰 사이즈 아닌 것 같죠? 큰 트레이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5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런 거는 이름을 모르지만 그냥 여러분께 선물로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요거 사이즈 한 10cm 정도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밭에서 뽑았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서 보내드리고요. 얘가 긴잎적성입니다. 긴잎적성이 지금 20cm도 넘는 사이즈에 심겨져 있어요. 빨갛게 물드는 거 아시죠? 얘가 지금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한 3만원 이상은 할 텐데 지금 이렇게 5만원 세트에 넣어드리고 있고요. 소호렌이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얘는 18cm 화분에 심겨져 있으면서 빨갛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아주 새빨갛게 물들면 말도 못하게 이쁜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는 소호렌도 드리고 있고, 자, 여기 보면 초코마리아가 있어요. 초코마리아가 초코색으로 물드는데 약간 검붉은 색감을 보여주더라고요. 얘 지금 18cm 정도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자구 하나 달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큰 사이즈를 하나 또 넣어드렸고, 원종 슈퍼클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종 슈퍼클론, 얘는 25cm 화분에 심겨져 있는 것 같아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다 뽑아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5개를 드리면서, 자, 이게 지금 1번입니다. 다음 2번이에요. 2번도 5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얘도 이름이 없어요. 하지만 그냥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데려가셔서 식재한 다음에 물 주면 얘가 빵빵해지면서 아주 예쁘게 피면은 그때는 득템했다라는 생각 드실 거고요. 얘도 긴잎적성이에요. 요 긴잎적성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긴 하지만 얘가 이제 빨갛게 물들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에보니가 또 있습니다. 큰 사이즈로 멕시코 에보니래요. 멕시코 에보니가 빨간색 라인을 그려주지만 얘가 또 물이 들면 검붉은 색감을 보여주기 때문에 또 카리스마가 넘치잖아요. 얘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얘가 센트로이드라는 아이가 센트로이드 이렇게 깨끗하게 잘 키웠습니다. 가운데 오므리고 있으면서 여기 큰 자구를 하나 달고 있습니다. 얘도 22cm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아주 큰 대품 사이즈. 얘가 초코마리아예요. 초코마리아가 이렇게 초콜릿색을 보여주면서 아주 검붉은색으로 물들어가는데 잎장 층수도 많죠. 15cm 이상 됩니다. 여기 가운데 좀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자, 요거를 밭에서 잘 키웠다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판에 5만원에 무료 배송이에요, 여러분. 자, 3번이요. 3번도 5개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 아이가 소울엔이에요. 소울엔 군생을 이루고 있고요. 붉은색으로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초코마리아가 또 큰 사이즈로 15cm가 넘고, 그리고 얘가 헬리아예요. 헬리아. 헬리아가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자, 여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자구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검붉은 색으로 불타오르듯이 붉게 물드는 아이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토파즈가 이렇게 건강합니다. 요 아이만 해도요, 못 받아도 4만원 이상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큰 사이즈 한 18cm 정도 되면서 이렇게 맑으면서 펄을 가지고 있는 토파즈. 얘가 물들면은 말도 못하게 이뻐요. 근데 밭에서 크게 키웠기 때문에 지금 물이 안 든 거예요. 환엽을 가지고 있고 통통한 잎장에다가 장엽을 가지고 있는 토파즈가 있고, 자, 요것도 서비스입니다. 요런 거는 그냥 이름 없어도 여러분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엄청 건강한 아이예요. 밭에서 잘 키운 아이들. 자, 이렇게 5개를 보내드립니다. 3번입니다. 4번도 5개로 들어가 있는데요. 큰 사이즈, 전부 다 큰 사이즈. 자, 얘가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요새 돌기마리아 금이 엄청 착해지긴 했어요. 와, 이거 사이즈가 커가지고 제가 들지도 못하겠어요. 자, 이렇게 큰 사이즈 15cm 정도 되죠. 금기는 아주 잘 들어가 있다는 거 보이실 거예요. 밭에서 뽑은 아이. 그리고 얘가 이름 몰라요. 하지만 얘도 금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울퉁불퉁 잎장에 변이가 있으면서 큰 사이즈 자구를 2개, 3개나 달고 있어요. 얘 사이즈 엄청납니다, 여러분. 20cm도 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금기가 있는, 자, 요거는 그냥 SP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초코마리아가 또 큰 사이즈로 한 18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또 멋진 아이가 있는데, 아, 얘 큰 사이즈예요. 엄청 큰 사이즈예요. 자, 요거는 그냥 원종 마리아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고, 어머, 여기는 5개가 아니라 6개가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있죠. 자, 요거 서비스를 드리는 요런 아이도 있고요. 자, 얘는 삼두군생입니다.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요렇게 지금 새 자구가 안쪽에서 나오고 있어가지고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요렇게 똑같은 얼굴 세 개를 엉덩이를 붙이고 자라나는 아이가 있어요. 얘도 이름이 없어요. 이름 없으면 제가 모르는데, 자, 요것도 그냥 SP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얘는 6개를 드립니다. 6개를 다 드려요. 이름은 찾아주실 수 있을 거예요. 아니면 사장님께 말씀하셔서 이름 보내달라고 말씀하시면 이름표 해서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4번입니다. 자, 다음은 5번입니다. 5번도 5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얘가 초코마리아예요. 초코마리아가 요렇게 보시면 지금 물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초콜릿색이라기보다는 약간 검붉은 색감으로 진한 자주색인데요. 명품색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색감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 또 요런 아이가 있어요. 얘 뭔지 모르겠어요. 요것도 자구를 요렇게 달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18cm도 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 또 요렇게 놀놀하게 물 들어가는 아주 똘똘한 아이가 있는데요. 얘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데 많이 묵었어요. 묵은둥이에요.
잎장 엄청 통통하고요. 자, 요 아이도 이름이 없는데 요거 사장님께 문의하셔가지고 이름이 뭐냐고 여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얘가 육종 마리아 철화입니다. 육종 마리아 철화가 15cm를 차고 넘치고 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오래됐는지 지금 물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아주 땅땅합니다. 들어가도 어디 하나 들어갈 구석이 없어요. 눌러지지도 않고요. 아주 그냥 손톱이 뾰족해가지고 손 찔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요거는 원종 복랑금입니다. 원종 복랑금 여러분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그냥 사장님께서 넣어주신 것 같아요. 요렇게 5개를 드리면서 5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고, 자, 6번이에요. 6번은 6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원종 에보니가 있어요. 요렇게 생긴 거는 원종 에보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초코마리아가 얘가 자구를 달고 있는 초코마리아. 요 엄마 얼굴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사이즈보다는 조금 작지만 이렇게 자구 하나 달고 있습니다. 얘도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15cm는 훨씬 넘는데, 자, 여기 약간 요렇게 탄 듯한 그런 거 있잖아요. 안쪽에서 자구가 새 자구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런 거 그냥 선물이 돼요. 사장님께서 키워보시라고. 얘는 에보니라고 합니다. 그냥 에보니인데, 자, 이렇게 큰 사이즈 아주 건강한 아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18cm 화분에 심겨져 있는 아주 정열적으로 붉게 물드는 아이. 요 아이도 육종 마리아 철화입니다. 얘도 완전 다 젖었어요. 얘도 18cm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요. 자, 이렇게 해서 6번으로 데려가시면 되는데 여기 원종 복랑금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원종 복랑금까지 해서 6개를 드리는 6번이고요. 7번이에요. 7번은 큰 사이즈로 해서 4개를 보내드립니다. 4개. 자, 원종 복랑금이 하나 들어가 있고, 그런데 이거 계산하면 이제 다 10만원 넘어요, 여러분. 자, 얘가 초코마리아. 초코마리아가 자구 2개를 달고 있어요. 지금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요거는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 얘가 아주 진하게 물들면 진짜 말도 못하게 예쁠 것 같아요. 가운데 부분이 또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얘가 나탈리아 철화래요. 나탈리아 철화. 라탈리나 철화. 라탈리나 철화입니다. 라탈리나 철화. 쌩얼까지 이렇게 풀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철화는 여기만 엮여져 있어요. 얘도 다 철화였다가 지금 쌩얼로 다 풀리고 있는 아이 15cm도 넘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주 큰 사이즈가 있는데 꿀벅지 좀 보세요. 이름은 모르겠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풍성한 자구를 가지고 있으면서 얘는 22cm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얼마나 큰 사이즈인지 몰라요. 꿀벅지 좀 보여드릴까요? 제 허벅지보다 더 굵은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는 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도 SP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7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8번이에요. 빨리빨리 갈게요. 얘 엄청 큰 사이즈가 있네요. 이름표가 안 되어 있어가지고 요런 거는 사장님께 문의해보세요. 자구도 하나 달고 있는데 얘가 20cm 넘어요. 여러분, 제 손 한 뼘이 20cm가 넘는데, 자, 요게 20cm가 넘고 초코마리아가 있고요. 자, 이 아이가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돌기마리아가 막 잘생겼죠. 원종 복랑금은 그냥 서비스고, 자, 여기 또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생긴 아이가 있어요. 얘 이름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금방 까먹었어요. 자구 하나 달고 있는 큰 사이즈. 얘도 한 18cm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5개를 드립니다. 얘가 8번입니다. 자, 다음은 9번이에요. 와, 세상에 이렇게 큰 사이즈는 먼디예요. 먼디. 먼디가 아주 새빨갛게 물들잖아요. 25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먼디가 아주 큰 사이즈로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얘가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제가 볼 때는 그냥 에보니 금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 4두군생, 5두군생이죠. 5두군생으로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금이 이렇게 지금 물들어가고 있어요. 얘도 묵은둥이로 해서 얼마나 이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는지, 복륜금이 아니고 얘는 이렇게 삼방금이라고 해요. 삼방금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아이가 있고요. 자, 여기 초코마리아 금이 또 18cm 정도 되고, 자, 얘는 홍상생술이에요. 홍상생술. 홍상생술이 자구 하나를 달고 있습니다. 빨갛게 물드는 거 아시죠? 이런 건 다 그냥 서비스예요. 선물이에요. 자, 얘가 9번입니다. 다음 10번이에요. 10번도 5개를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얘 엄청 큰 사이즈. 초코마리아가 엄청 커요. 근데 가운데가 이렇게 이뻐요. 얘가 이제 라인을요, 아주 진한 자주빛을 보여주는데 얘도 20cm는 넘어 보입니다. 엄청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원종 복랑금, 지젤금, 지젤금도 아주 멋있게 생겼어요. 요즘 원래 얘 환엽에다가 이렇게 울퉁불퉁 아주 멋진 지젤금, 요런 것만 해도 가격이 좀 있지 않나요? 그리고 얘가 요 아이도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이렇게 얘도 검붉은 색감을 라인을 그려주는 아이인데 얘도 이름 모르겠어요. 사장님께서 요것도 이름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까먹었어요. <laughs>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그러면서 자구 하나 달고 있는 이렇게 똘똘하게 잘생긴 아이가 있고요. 얘도 나탈리나 철화입니다. 나탈리나 철화가 전부 다 풀려가지고 생얼로 이렇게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약간 놀놀하게 물들고 있죠. 많이 다져진 아이 이렇게 해서 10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11번이에요. 11번은 둘, 넷, 여섯, 여섯 개를 드립니다. 자, 이런 건 그냥 서비스예요. 자, 이렇게 밭에서 뽑은 아이 그냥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고, 자, 얘가 초코마리아, 얘가 지젤금, 지젤금 더 큰 사이즈. 자, 그리고 이렇게 목대가 굵은 묵은둥이 창이 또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 원종 마리아가 이렇게 장엽을 가지고 있고 원종 복랑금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6개를 다 보내드리면서 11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2번도 6개 세트에서 5만원이에요. 5만원의 무료 배송이에요. 자, 얘가 블랙퀸입니다. 여러분, 블랙퀸이 까만색 라인을 그려주는 아이인데 지금은 이렇게 빨간색을 그려주고 있잖아요. 하지만 까만색 라인을 그려줬을 때는 아주 그냥 포스가 장난이 아닌 카리스마 넘치는 아이가 될 거고요. 자, 이 아이는 초코마리아입니다. 초코마리아가 색감이 진짜 예뻐요. 지금 이런 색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겨울 될 때 더 예쁘게 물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 이두군생으로 되어 있는 자구 하나 달고 있는 요런 아이를 서비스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런 꽃도 이렇게 큰 얼굴로 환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 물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밭에서 크게 키웠기 때문에 여러분 데려가서 달달 달구시면 돼요. 너무 큰 사이즈에다가 키워주지 마시고 얘를 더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은 큰 사이즈에서 심어주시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달달 달구고 싶다 하시면 작은 포트에다가 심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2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어요. 여기 가운데 좀 보여드릴까요? 요거 좀 보세요. 얼마나 사랑스럽게 물들어가는지, 뒷입장부터 물들어가는지 3두군생입니다. 3두군생의 큰 사이즈, 그리고 원종 목란금 큰 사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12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3번이에요. 13번 4개로 보내드립니다. 초코마리아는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좀 보세요. 얘도 원종 에보니 아주 라인이 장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지금 빨간색이지만 검붉은색으로 얘도 포스가 장난이 아닐 것 같고 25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입장이 아주 통통하면서 장엽을 가지고는 이렇게 묵은둥이 또 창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얘는 육종마리아인데요. 육종마리아가 18cm 정도 돼요. 아주 깨끗하면서 통통하면서 환엽인데다가 울퉁불퉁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한 남성미가 넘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멋지죠? 얘 진짜 멋있습니다, 여러분. 육종마리아까지 보내드리면서 자, 얘는 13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4번은 5개입니다. 얘가 초코마리아, 초코마리아. 얘가 금인데 지젤금이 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젤금하고 초코마리아만 데려가셔도 여러분 기분 아주 좋아지실 거고요. 득템하신다고 생각하셔도 될 겁니다. 헬리아가 또 이렇게 꿀벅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얘도 붉은색으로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헬리아가 있고, 몰개인이 지금 빨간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죠. 얘도 큰 사이즈예요. 얘는 한 18cm 정도 될 것 같고요. 자, 원종 복랑금이 얘는 두 개나 보내드리네요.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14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5번입니다. 15번도 5개. 얘가 나탈리나 철화. 얘는 전부 다 풀렸어요. 이 철화는 풀리는 아이인가 봐요. 철화였다가 그냥 다글다글 이렇게 생얼로 보여주고 있는 아이. 얘는 16cm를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원종 복랑금이 큰 사이즈로 있고요. 자, 이 아이가 또 이렇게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얘는 이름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름이 잘 안 보여가지고 제가 그냥 SP라고 말씀드릴 거고 사장님께 여쭤보시면 아실 거예요. 와, 이 아이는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데 요것도 제가 이름 알고 있거든요. 얘 유명한 아이인데 와, 진짜 뚱땡이 입장. 요런 거 환엽 좋아하시죠? 뚱땡이도 좋아하시고 요거는 한 14cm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똘똘한 아이. 요거 하나만 해도 몇만 원 할 것 같습니다. 초코마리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하고 요거만 데려가셔도 아주 기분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16번은요, 아주 큰 사이즈로 해서 5개를 보내드려요. 전부 다 큰 사이즈예요. 얘가 홍상생술입니다. 홍상생술 큰 사이즈. 제가 제일 먼저 구매한 아이가 홍상생술이거든요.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예뻐가지고 초코마리아가 또 이렇게 큰 사이즈로 되어 있고, 자, 요 이름 모르는 아주 묵은둥이 또 창이 있고요. 자, 요 아이가 프랭크예요. 프랭크. 프랭크가 얘는 붉은색으로 물들잖아요. 근데 물이 쏙 빠져 주었어요. 여러분 데려가시면 이제 붉게 물들 건데 이렇게 변이도 와 있습니다. 블루진 마리아 금이래요, 여러분. 블루진 마리아 금. 얘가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 사장님께서 아주 거한 가격으로 데려왔는데 지금 아주 큰 사이즈로 키웠습니다. 블루진 마리아가 진짜 예쁘게 물들거든요. 까망이처럼 물드는데요. 금을 가지고 있는 아이에다가 자구까지 달고 있으면서 얘는 25cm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거 하나만 해도 5만원에 드려도 여러분 완전 득템이에요. 그런데 큰 사이즈를 이렇게 5개를 다 드립니다. 16번 빨리 데려가세요. 다음 17번입니다. 17번도 큰 사이즈로 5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코마리아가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자구를 2개 달고 있는데 큰 사이즈. 요거 이제 여러분 분가시켜도 돼요. 적심해가지고 따로 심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고요.
얘도 환엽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이름은 몰라요. 그러니까 사장님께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한 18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묵은둥이 아이 화분에 심겨져 있지만 이거 뽑아서 보내드릴 거예요. 얘도 잎장이 엄청 통통하면서 자, 손톱 끝은 붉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 얘가 수정이에요. 수정이 빨갛게 물드는 거 아시죠? 수정 철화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수정 이렇게 큰 사이즈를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기 원정 복랑금 뽑아서 보내드립니다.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5개를 보내드리면서 17번으로 데려가시면 돼요. 18번은 6개입니다. 6개. 얘가 초코마리아. 초코마리아가 또 이렇게 이뻐요. 토파즈 좀 보세요. 엄청 사이즈가 큽니다. 얘도 20cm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얘가 이제 물들면 엄청 예뻐요. 여기 보시면 약간 요런 것만 있는데 이거 괜찮아요. 밑에 잎장이기 때문에 요 안쪽에서 나오는 요 환엽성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소울엔이에요. 소울엔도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으면서 18cm 화분에서 자구를 달고 있고요. 자, 요 아이도 이름은 있지만 이름표가 다 지워져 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이것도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돌기마리아금, 돌기마리아금 여러분 착해졌지만 아주 멋진 아이라는 거 아시죠? 원정 복랑금까지 6개를 보내드립니다. 18번으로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9번입니다. 19번. 19번도 보니까 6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얘 좀 보세요. 얘 철화인데요. 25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이거 무슨 철화인지 모르겠네. 붉게 물드는 아이인데 전부 다 얘는 철화를 아주 잘 엮여져 있고요. 자, 이렇게 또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이 아이는 미종 슈퍼클론. 미국 슈퍼클론이에요. 미국 슈퍼클론 2만원에 팔던 아이입니다. 미국 슈퍼클론을 2만원에 팔던 아이고 돌기마리아 금이 있고요. 자, 이렇게 또 놀놀한 이름 모르는 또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얘가 초코마리아입니다. 초코마리아 원정 복랑금을 2개나 뽑아서 보내드려요. 여기 뿌리 보면 2개예요. 큰 사이즈인데 요거 데려가서 한번 잘 키워보세요. 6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금도 가지고 있네요. 금이 또 나타나고 있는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오, 요거 데려가세요. 여기 변이까지 오면서 아주 멋있어요. 자, 다음 마지막이에요. 세트로 마지막 20번입니다. 원정 복랑금 보내드리고요. 얘도 미국 슈퍼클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붉게 물드네요. 이렇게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똘똘한 아이가 있습니다. 이런 건 이름 모르는데요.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되어 보입니다. 자, 얘가 수정이에요. 수정. 수정이 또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는데 요 아이하고 미국 마리하고 비슷하죠. 하지만 물 들어가는 모습 보면 조금 또 달라요. 얘가 초코마리하고 얘는 수정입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 같은 사이즈에다가 얘는 자구 하나 달고 있습니다. 요렇게 5개를 보내드리면서 20번이에요. 자, 1번부터 20번까지 4개 드리는 아이도 있고요. 6개를 보내드리는 아이도 있어요. 그런데 전부 다 사이즈도 좋으면서 얘네들은 사이즈 좋으면서 얘네들은요 저렴한 아이가 아니에요. 가격 꽤 있는 아이들인데 아주 건강하게 잘 키워가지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하나에 10,000원꼴이에요. 하나에 10,000원꼴. 그러면 엄청 착한 거잖아요. 자, 이런 아이들을 데려가셔서 여러분이 분갈이 하시고 그냥 잘 키워주시면 돼요. 그냥 키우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밭에서 건강하게 키운 아주 멋진 창 세트. 자, 요거 득템하시는 게 완전 득템이에요. 거기다가 무료 배송으로 받아가시니 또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착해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 빨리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세트는 하나씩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분이 데려가시면 못 데려가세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번호로 그냥 여러분 데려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제 가을을 넘어서 겨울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겨울이 되면은 또 꽃이 뭐냐면 이 두들레예요. 두들레야. 예전에 두들레야는 가격이 엄청 거했고요. 저는 이 두들레야 키우시는 분은 다 부자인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 다육생활 할 때. 왜냐하면 물어보는 것마다 다 10만 원이 넘는 거예요. 아주 작은 사이즈도. 화이트 그리니가 두수에 몇만 원이었으니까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지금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라고 하시겠지만 옛날부터 다육생활 하신 분들은 이 아이들이 엄청 가격이 거했다는 거 아실 겁니다. 그래서 다육생활 한다 그러면 정말 부자구나 이렇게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많이 착해졌습니다. 두들레야도 착해지고 창도 착해지고 다육이도 착해지고, 그래서 이제는 누구나 진짜 국민 다육이가 된 것처럼 누구나 쉽게 접하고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 되었는데, 자, 이 아이는 천녀검이에요. 사장님께서 아주 오래 키웠다고 합니다. 얘 몇 두냐면 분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총 몇 두라고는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두들레아는 이렇게 분지를 하는 아이거든요. 전부 다 지금 분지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얘가 붉은색으로 물들어요. 2년 전인가 3년 전만 해도 이 천녀검을 다른 사장님이 요만한 사이즈를 데리고 와 오셔가지고 5만 원 이상에 착하게 판다고 막 그러셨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큰 사이즈로, 요거보다 좀 큰 사이즈로 외두였어요. 근데 걔네들이 가격이 10만 원이 넘었는데, 외두에 10만 원이 넘었는데 5만 원에 파신다면서 아주 기분 좋게 판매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얘는 많이 묵은둥이에요. 자, 지금 화분에 심겨져 있지만 얘네들은 다 뽑아서 보내드릴 건데 완전 꿀벅지를 가지고 있어요. 두들레아의 장점이고 특징이 뭐냐면 이 목대가 아주 튼실하다는 거예요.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얘는 그냥 딱 보기에도 큰 얼굴로 8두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전부 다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분지는 뭐냐면 생장점이 두 개로 나눠지는 거예요. 두 개로 나눠지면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네 개로 나눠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번식하는 아이인데요. 이 천녀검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얘는 한 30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얘를 12만 원에 보내드려요. 12만 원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9만 6천 원에 데려가시는 거, 96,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블루처스가 있습니다. 블루처스의 교배종이라고 해요. 꿀벅지 좀 보시겠어요? 얘는 진짜 제 허벅지보다도 더 굵은 이런 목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얘는 여기서 이렇게 분지하고 있어요. 진짜 오래된 아이예요. 이렇게 분지하고 있고 얘는 분지를 안 했어요. 여기서 분지를 다 해가지고 많이 컸어요. 여기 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5두는 훨씬 넘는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큰 사이즈로 되어 있으면서 블루처스가 가격 꽤 거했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네, 블루처스의 교배종이래요. 교배종. 자, 얘도 사이즈가 너무나 좋고 오래된 아이인데 얘도 12만원에 20% 할인해서 96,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좀 묵은둥이 큰 사이즈로 해서 두들레아를 키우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문의해 주시면 돼요. 요 아이도 있고 요 아이도 있어요. 요런 거 여러분께서 문의하시면 돼요. 얘는 천녀검인 것 같고요. 얘는 교배종, 얘도 교배종인 것 같아요. 근데 수형이 좀 달라서 그런데 가격은 다 같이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좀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요 아이들 다 12만원에서 20% 할인된 96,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폴로라입니다. 폴로가 있고 폴로라가 있는데 얘도 아주 큰 사이즈예요. 자, 폴로는 어떤 아이가 폴로냐면 요 아이가 폴로예요. 폴로는 이렇게 분지를 하지 않고 자구를 내어줘요. 그런데 요 아이는 자구도 안 내어주고 이제 분지를 하는데 분지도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그냥 성장만 했다고 해요. 이 뽀얀 밀가루를 뒤집어 쓴 것 좀 보세요. 완전히 하얀색으로 화이트색으로 진짜 눈이 쌓인 것 같기도 하고 밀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기도 하고 튀김옷을 입혀놓은 것 같기도 하면서 똑같은 쌍두로 되어 있는데 목대가 엄청 튼실해요. 이렇게 튼실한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이 아이만, 요 아이만은 15cm가 넘습니다. 와, 세상에 얘도 붉은색으로 물들어요. 두들레아는 거의 붉은색으로 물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는 아이는 좀 늦게 물들어요. 근데 얘네들이 오래되었기 때문에 금방 빨간색으로 물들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자, 얘도 12만원이에요. 12만원에 20% 할인된 96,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폴로라예요. 폴로가 아닌 폴로라. 폴로하고 비슷하게 생겼다고 하는데 얘가 폴로거든요. 요거랑 비교해서 보여드릴까요? 얘가 폴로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좀 다르죠? 얘가 더 고급지게 생기지 않았나요? 폴로보다. 폴로한테는 미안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얘가 더 고급종 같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아주 멋지면서 깔끔하면서도 포스가 넘치는 두들레아. 두들레아 아직도 좋아하시는 분이 많으시다면 요런 아이 데려가시고요. 얘는 뽀얀 백분을 가지고 있는 있지 않잖아요. 얘도 두들레아인데 얘네가 더 빨리 빨갛게 물들어요. 얘 빨갛게 물들면 아주 멋지나요. 두들레아가 참 많아요. 묵은둥이 두들레아가 참 많은데 혹시라도 이 근처에 계신 분이시라면 문의하셔가지고 여기 오셔서 이 아이를 보시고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시면 되고요. 아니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 여러분이 보시고 캡처하셔가지고 사장님께 가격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묵은둥이는 12만원에서 20% 할인된 96,000원에 데려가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잘 키워놓은 아이기 때문에 그냥 데려가셔서 관상용으로 이렇게 진열해 놓으셔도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두들레아, 겨울이 되면 꽃이 되는 두들레아랑 이렇게 착한 가격에 창 세트, 밭에서 키웠고 사장님께서 오랫동안 키운 아이들 그냥 아주 착한 가격으로 막 던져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잘 받으셔가지고 다육이 키우시면서 힐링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사랑합니다.